안녕하세요, 마크칩이에요. 제가 오늘은 또, 제가 또 만들기를 좋아하죠. 그래가지고 또 뽑기 만들었습니다. 아까 TV 소리 들렸다면 정말 죄송하고요. 자, 일단 이렇게 생겼는데, 뭐 나오는 거 있고요. 제가 힘들게 제 자작으로 만든 겁니다. 이쪽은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럼 일단은 요 쿠폰에서 쿠폰이 두 개 있는데, 이건 코인이고, 이건 쿠폰이에요. 코인 쿠폰. 자, 그럼 그냥 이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잠시, 이거를 넣을게요. 자, 이렇게 넣으시고, 코인도 덤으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얘를 돌려주시면 되는데, 한 손 찍는 거라 잘 안 돌려지네요. 자, 돌릴게요. 자, 그럼, 아이고, 쿠폰이랑 이게 나왔네요. 아이고. 자, L, 제가, 자, 네, 이렇게 초콜릿이 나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초콜릿 뽑기기를 만들어봤는데요. 미니 초콜릿 뽑기기예요. 요거는, 잘못 나왔네요. 자, 이런 초콜릿이 나오고요. 네, 그럼 이렇게 초콜릿 뽑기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잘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